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하나의 능력으로 선생님이 환경 속에서 이렇게 능력을 키우신 거다. 근데 우리는 그거를 내 본 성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처럼 각자가 이런 탈을 쓰고 있다는 거죠. 탈을 내가 내 나름대로 만들어난, 만들어난, 만들어낸 나. 요거를 이해를 하시고요.
네.
그 성품에 따라서 내 성격 빅 파이브라 그래서 이건 성격에 관한 거예요. 시간 있을 때 찾아봐서 비, big five 이 성격 테스트 하는 그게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고, 이 대표적으로 내가 그러한 만들어진 나, 거기서 외향성, 친화성, 성실성, 개방성, 정서적 안정성, 요 대표적으로 다섯 개의 특성을 얘기를 하자면, 외향성은 말 그대로 관계예요. 사람들 관계에서 내가 얼마만큼 편안함을 느끼나. 여기서도 성격별로 또 다르겠죠. 사람별로 또 다르겠죠.
네.
아, 나는 어떤 사람을 상대해도 그냥 편안하게 상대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어떤 자리에 가면 좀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어떤 그룹에서 다른 사람을 따르는 경향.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조직에 가면 뭐 리더나 뭐 반장, 부반장 뭐 이런 거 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도 내가 그 사람을 순순히 일단 그 위치에 맞게 내가 먼저 존재를 해주는가, 거기에 대해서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성실성, 신뢰할 수 있는 정도, 내가 나를 신뢰하는 거나 상대방을 신뢰하는 경우나 어느 정도 내가 그런 거에 대해서 신뢰할 수 있는가. 신뢰를 잘하고 잘 지지해주고 잘 따라주고 그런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음. 음.
그리고 새로운 호기, 개방성, 새로운 것에 호기심을 갖고 매력을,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을 뭐 어떤 게 접할 때, 공부할 때 막 호기심을 갖고 이제 매료되는 정도가 있죠. 그냥 이렇게 해서 어 저런 것도 있네 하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죽기 살기를 파고드는 사람들 있죠. 요것도 사람별로 다 다르겠죠. 이거는 그, 어, 그 다음에 정서적 안정성, 스트레스를 견디는 정도. 어떤 사람은 뭔가 조금만 와도, 조금만 와도 어떻게 돼? 나하고 안 맞으면 폭발해. 나하고 안 맞으면 폭발을 해버려. 그리고 누군가 조금만 내 뜻에 안 따라주고 내 마음에 안 맞으면 열받아. 뚜껑 열려.
그러면 그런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대표적인 big five 특성, 성격적 특성이 이런 특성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람이 느끼는 감정, 그럴 때 느끼는 감정이 이렇게 여덟 가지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기쁨, 수용, 공포, 놀람, 슬픔, 혐오, 분노, 기대.
수용, 공포, 논란, 음,
요게 있어요. 요거를 조금 다시 또 큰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보시면 요 부분을 좀 봐주세요. 요쪽 부분 보이실까요?
음. 네.
사랑에 반대되는 반대편, 사, 이, 이거를 또 이렇게 여덟 가지를 둘러싸고 있는 게 요게 있어요. 사랑, 복종, 경외, 실망, 후회, 경멸, 공격, 낙관. 우리가 사랑의 반대편에 있는 게 뭐예요?
음.
사랑의 반대쪽에 있는 거. 후회예요, 후회.
<laughs>
사랑하고 나서 후회. 낙관의 반대편에 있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낙관, 어, 잘 될 거야.
실망, 실망.
아니면 반대편은 실망, 복종. 내가 누구한테 막 복종하다가 배신당해, 경멸해. 어떤 사람을 경외하다가 공격해. 이 기준이 뭐예요? 누구 기준이에요?
자기 기준,
내 기준이에요. 그 내 기준이라는 거는 현재의식이에요? 잠재의식이에요?
현재의식,
현재의식이에요. 어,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 공부하시는 분들은 현재의식인가요? 잠재의식인가요?
잠재의식,
현재의식은 현상 속에 보여지는 거, 내가 사진 찍은 대로 얘가 바로 반응하는 거예요. 근데 잠재의식은 내가 찍은 거를 누구한테 보내?
현재의식,
내 잠재의식은, 현재의식은 내가 현상에서 찍, 사진을 찍어.
잠재의식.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뇌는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두려움?
거울 뉴런. 우리 뇌에는, 예, 예, 음, 제가 발음이 안 좋은가요?
아, 음, 아, 예, 네. 어, 누런.
우리 뇌에는 거울, 거울, 미러, 미러, 백미러, 거울,
음, 네네, 미러. 네.
뉴런이 있어요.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서 지금 선생님들이 저를 보면서 아까 옷을 보면서 반짝반짝반짝 이거, 이거를 보면 이 뇌가 제가 손을 지금 위로 아래로 올리지요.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이거 보이시죠?
네.
선생님들이 눈으로 제 손이, 손은 지금 누구 손이 움직여요?
선생님 소냐.
제 손이 움직이지만 선생님들의 뇌는 이거를 쫓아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음, 네네.
뇌가 자동으로 이 제가 하는 거를 그대로 뇌가 이 동작에 자기 움직인다 생각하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지금.
음,
그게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장, 그게 우리 뭐, 뇌 속에 있어요. 그러면 내가 현실 속에서 기뻐. 그러면 얘는 기쁘겠죠.
현실 속에서 꿈은, 네.
어, 기뻐. 내가 깜짝 놀랐어. 내가 놀랐으면 얘도, 얘가 뇌가 깜짝 놀라. 내가 울어. 그럼 얘도 뇌도 울고 있어, 지금. 근데 우리는 이 뇌를 잠재의식을 공, 다루는 저희는 이 뇌를 누가 움직여야 돼요?
잠재, 저기, 누, 저, 저, 저.
나.
어,
나.
네.
창조적이고 잠재력이 풍부한 내가 얘를 움직여야 돼요. 이해하셨을까요?
음, 네네.
우리가 타고난 건 엄마 뱃속에, 그러니까 그걸 연결, 생각을 할게요. 내가 지금 엄마 탯줄에 연결이 돼 있어. 그럴 때는 기쁨은 기뻐서 뛰고 슬픔은 슬픔 본대로 내가 행, 즉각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을까요? 누가 나를 탁 때려.
네.
그럼 이게 바로 나가. 이게 현재 의식의,
반응.
예, 엄마 탯줄에서 반응하는 거야, 이거는. 근데 이것이 우리 잠재의식 원형상의 탯줄을 딱 연결시켜 놓으면 이 정도까지 잠재의식에까지 연결이 돼서 이거를 내가 관리를 해. 절제를 해. 누구한테 한번 걸르는 거예요. 누구의 마음으로.
누구의 마음으로?
원형상의 마음으로요.
원형상의 마음과 원형상의 목적과 원형상의 의도대로 우리가 그걸 움직, 그 움직이는 힘이 나의 성숙도예요. 그쵸? 엄마 뱃속에서 탯줄을 끊고 나와서 그동안 내가 세상에서 굴러, 부딪혀, 자극, 오는 자극, 자극에 대해서 내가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어떤 경험치들에 의해서 또는 우리가 현재의식으로 지식으로 들은 게 있어서 그런 거 모든 게 다 포함이 되면서 내가 나라는 거를 만들어가.
네.
근데 이제는 아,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알았을 거예요. 아셨을 거예요. 우리 그 힘을 이렇게 보내주는 그 원, 본질이 뭐예요? 뭐라고요?
원형상.
원형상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사랑과 경애 사이를 볼게요. 사랑하고 경애. 사랑하고 경애 사이에 뭐가 있어요?
복종.
복종. 내가 사랑해. 사랑하면 복종.